안녕하세요 여러분, 디자인긁복 최수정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호님하고 테라스에서 같이 점심을 먹기로 해서 도시락을 준비했습니다. 간단하게 피크닉 분위기 낼 수 있는 메뉴를 준비했습니다. 먼저 유부초밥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단백질을 <laughs> 위해서 훈제오리 준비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도시락 완성!
오늘 니까 수 있는 테라스에서 같이 점심 먹기로 했습니다. 와! <laughs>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
덕분에 진짜 낭만 있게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, 진짜.
<laughs>
그래서 이거 먹을까요? 먼저 편하게 먹어.
네.
그 얘기 했었어. 낭만 있게 점심을 먹어본 기억이 어디서 있을까 했었는데 지호님은 따로 있어요?
저는 태국에 여행 갔을 때 배 위에서 <laughs> 먹은 적이 있었어요. 저희 메뉴 소개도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네.
좋습니다.
제가 싸온 거는 우선 멸치볶음이랑 밥이랑 있었고요. 그리고 제육볶음이랑 콩나물 무침이랑 숙주 무침을 <laughs> 이렇게 4종 세트로 감사합니다.
너무 궁금한 게 이런 귀여운 아이템들은 어떻게 사고, 그리고 이게 하나가 올라가느냐 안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도시락의 퀄리티가 달라지는 것 같아가지고.
네. <laughs> 요거 같은 경우는 후리카케처럼 그냥 밥 위에 뿌려 먹는 건데 일본에서 파는 그런 카라후루라고 하는 건데요.
아, 네.
저도 일본에 간 적이 없어서 당근마켓에서 <laughs>
당근에서 사시나요? 당근에서 사시는군요. 아, 근데 맛이 나나요? <laughs> 저 좀 궁금했어요.
네. 하나 드셔.
<laughs> 진짜요? 너무 귀여워서 먹을 수 있나? <laughs> 약간 죄를 짓는 듯한 느낌이긴 한데 그냥 먹어보면 약간 그 컵라면에 들어있는 육개장에 들어있는 그 오뎅 같은 이런 맛이 나는구나.
<laughs> <laughs> 맞아요. <laughs>
귀엽게 또 두 종류예요. 한 종류가 아니라, 그쵸?
아, 네. 하나는 폼폼푸린이고 하나는 잘 안 보이려나?
잘 보여요, 잘 보여요.
미키마우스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항상 지호님 도시락 싸오실 때 이게 너무 퀄리티가 확 올라가가지고 <laughs> 정말 정성스러운 도시락이구나 느끼고 있었습니다.
<laughs> 이거 드세요.
<laughs> 네네, 여기도 드세요. 많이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집에서도 이렇게 챙겨 드세요?
아니요. <laughs>
<laughs> 점심 식사에. 근데 지호님 항상 이렇게 이쁘게 싸오시긴 하니까 담는 것도 일이던데 진짜 솔직히.
네. <laughs> 매번 실패하고 닦고 다시 담고.
그러니까 <laughs> 예쁘게 담기 위해서 진짜 그죠.
<laughs>
그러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다. 아, 너무 좋다. 사실 좀 미세먼지가 많다곤 했지만 미세먼지를 이기는 <laughs> 낭만이 있습니다.
맞아요. 또 요즘 벚꽃이 많이 펴가지고
어제 벚꽃 구경 잘했어요? 자전거 잘 타고 왔어요?
네. 어제 따릉이 산책을 했는데 초반에는 한강 그 주변 자전거길만 가려고 했는데요.
네.
거기까지 가는 길이 거의 스키장 경사더라.
<laughs> 압니다.
그래서 <laughs> 망했다.
그곳의 경사를 <laughs> 잘 알기에. 아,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?
끌고 가요.
끌고 잘하셨습니다. 어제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잘 타고 오셨군요.
<laughs> 음.
봄에 벚꽃이 너무 예뻐서 뭐 산책을 하거나 봄에 산책도 많이 하고 자전거도 타니까 그때 기분을 up 시켜줄 수 있는 곡도 추천을 받고 싶고 혹시 추천곡이 있으면 같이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저는 약간 자전거 타면은 우선 힘을 내야 돼서 약간 힘나는? 많이 듣는데요. 최근에는 그 행운을 빌어줘라는 솔로곡을 자주 들었고 그거랑 이제 윤하의 오르투 구름도 많이 듣는 편이고요. 봄 하면은 떠오르는 노래는
뭘까요?
루시의 개화? <laughs> 그 노래가 진짜 제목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완전 봄 노래라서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이번에 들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빠질 수 없는 봄 캐롤이 있죠. 아직 질리지 않는 것 같은.
맞아요.
그쵸.
괜히 명곡이 아닌. <laughs>
맞습니다. 클래식은 영원한 이유가 있고 카메라에 다 안 담기는 것 같아요. 그쵸.
음.
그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. 너무 예쁜데 다 담긴 힘들다.
음.
어제 그 떠난 길에는 벚꽃이 만개했나요? 만개했어요?
네, 완전히 펴가지고 자전거 타러 많이 나오셨더라고요.
다음에 진짜 꼭 한번 타러 가. 저도 자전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최고로 많이 간 곳은?
음. 아, 저 지금은 서울에서 살지만 서울에서 안 살았을 때는 고토에서 성수까지
호텔 성수까지요?
그때는 약간 서울의 거리감을 체감을 못해서 그냥 같은 서울?
<laughs>
가깝다. <laughs>
할만하겠지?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안 힘드셨어요?
네. 아, 힘들었습니다.
너무, 너무 힘들었을 것 같은데?
<laughs> 그래서 자전거로 왔다 갔다 하면은 이제 그날 고속버스에서 완전 <laughs>
꿀잠을 자기 위한, 우와, 학교 다녔을 때요?
학교 다녔을 때요. 네.
와.
성수로 가끔 놀러 다녔어가지고.
우리도 같이 한강 가면 가서 자전거 타고. 그쵸?
음.
즐길 수 있는. 보통 10,000원어치 사면 일주일까지는 못 먹을 것 같아요. 그쵸?
네, 한 3일?
3일?
3일 정도 먹고 나물은 또 유통기한이 엄청 짧아서 얼른 해치워야 되기도 해서 나머지는 계란이랑 스팸이랑 그런 걸로.
응. 먹고.
<laughs> 네.
그래도 건강하게.
네.
어쨌든 자취할 때는 사실 그렇게 건강하게 먹기가 쉽지 않은데 진짜 대단해요, 우리 지호님 진짜.
사실은 저번 달에는 많이 귀찮아가지고 배달을 많이 시켜 먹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 소화도 안 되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번 달에는 다시 마음 잡고 <laughs> 개인적으로는 그랬습니다.
<laughs> 마음 잡고. 맞아. 근데 요 밥 적은 걸로 하나 드셔보세요. <laughs> 아니, 근데 아마 꼬마김밥을 싸왔으면 아침에 출근을 못했을지도 몰라.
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도시락 아침에 싸시죠. 미리 싸놓기가 좀 애매한 거예요. 그래서 아침에 다 했는데 막 하는데 이게 너무 오래 걸리는 거야.
음. <laughs>
나 오늘 엄청 일찍 일어났는데. <laughs> 그랬습니다.
그래서 아우, 지호님 대단하다 생각을 했었어.
저는 주로 전날 밤에 싸놓고 자는 편이라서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도 아침에는 밥이랑 잠 중에 고르라면은 무조건 잠이라서.
<laughs> 역시 같은 월요일마다는 지호님이랑 같이 도시락 먹으려고 지호님이랑 함께 할 수 있을 때 얼마 안 남아서 빨리 많은 추억 만들어야 된다고 하면서 막 짰는데 <laughs> 저희는 이제 편하게 밥을 먹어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
<laughs>
다음 시간에도 한번 도시락 저희는 계속 먹을 건데 한번 더 다른 분들도 초대해서 먹을 수 있을 때 한번 그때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